그러든지.
먼저 갈게. 형.
난 이 왼쪽 좀 보고 있을게. 오는 거 있나. 여기 여기. 둘이다. 셋. 둘인가 셋? 나무야.
나 돌밖에 안 보여. 여기 돌. 나 감지. 레이더 차.
어.
아닌가? 야, 장갑차 오고 있어. 야, 여기 차 두 대야. 여기도 한 squad 있어.
이 어그로 끌리지 마. 저 뒤에 있는 squad, 아니 내가 쏘던 squad 쪽으로 애들 가게. 장갑차 글로 간다. 헬기 탈 수 있으면 바로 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여기 사람 있어.
애들
여기 둘. 글라이더 둘.
탈래 헬기?
난 타러 갈게.
어. 애들 다 절로 몰렸다.
나는 간다. 얘 나 모르네. <laughs>
아, 나는 보이는구나.
안타깝게도. 아, 너 쏜 거구나.
나야 나.
하하, 저런.
딱 3명 남았네.
얘네. 아, 나 밑에 장갑차랑 레이더 차랑 막 해갖고 밑에 수류탄 던졌는데 얘네가 <laughs> 나를 안 보고 저쪽 저격하는 애들 보고 걔네한테 갔어.
다 절로 붙었으니까 조용히 있으면 <laughs> 저기서 싸우겠지.
70딜? 얘도 좀 센데.
295.
<laughs> Sneaky.